저그 대 저그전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. 한 번밖에 없고 나머지는 테란전 아니면 프로토스전인데 초반에는 테란전이 많고 후반에는 프로토스전이 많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저 캠페인이 아무래도 타종족전이 좀 많아 재밌는 것도 있죠. 네, 지난 시간에 방출기로 타소니스로 막 저그들 불러 모으고, 그래서 이 방출기 신호를 보고 온 저그들이 인간의 저항을 물리치고 열세 개 테란 중 아홉 개를 파괴했다. 그리고 프로토스도 테란 구역을 포기하고 후퇴했습니다. 뉴 게티스버그 때 봤죠. 테사다르, 테사다르가 포기하고 빤스런 쳤습니다. 그리고 타소니스에서 저그가 장악한 타소니스에서 남은 잔군을 섬멸하려는 움직임입니다. 폐허 속에서
일어나라, 내 아이야. 일어나 네 생득의 영광을 보듬어라. 나는 초월체, 군단의 영원한 의지이며 너는 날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다. 내 너를 가장 뛰어난 정신체들 곁에 두었으니 그들의 지혜와 경험을 흡수하라. 하지만 네 임무는 그들과 다르다. 그들은 수많은 무리를 이끌고 내 의지를 실현해야 하지만 넌 단 하나의 과업만을 맡게 될 것이다. 나는 지금 나에게 이상적인 자식이 될 생물을 발견했다. 지금도 그 존재는 번데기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군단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. 번데기를 보살피며 그 안의 생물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게 하라. 자, 이제 가서 내 소중한 존재를 지켜라.
초월체 목소리 멋있죠? 일단 저거의 튜토리얼 같은 느낌입니다. spawning pool 짓고 hydralisk 짓고 번데기를 보호해라.
해처리는 모든 저그 서식지의 심장이다. 해처리에선 지속적으로 라바를 생성하고 이 라바를 변태시켜 다양한 전사와 수하를 만들어낼 수 있다. 이제 드론을 만들고 자원 채집을 시작하라.
Overlord가 부족합니다. 더 만들어야 합니다. Overlord가 자주 막히면 티어가 떨어집니다. 그 정도로 중요해요.
Overlord는 돌아다니다 죽기도 하니까 미리미리 만들어 둬야죠.
오버로드는 너의 병력을 통제한다. 병력의 규모가 커지면 오버로드를 더 부화시켜 통제력을 강화해야 한다.
후반에 저글링 러시 가서 건물도 좀 없애고, 공중수도 좀 비울 겸 가는 거죠.
미네랄이 아주 많군. larva를 선택한 후 overlord로 변태시켜라.
여기 말고는 갈 데가 없어요.
새로운 전사 변종을 키워내려면 여러 구조물을 생성해야 한다.
이쪽으로 가면 테란 본진이기 때문에.
드론이 직접 변태하여 이런 구조물을 생성한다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하지만 조심하는 게 좋아.
빨리 확인해야죠. 어떻게든 해야죠.
마지막 남은 드론까지 구조물로 변태시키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.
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음, 조졌네. 조졌네까지는 아니고 그냥 러쉬로 오면 조지는 건데
자, 이제 드론에게 명령을 내려 spawning pool로 변태시켜라. 눈치챘겠지만 구조물은 creep 위에만 뿌리를 내릴 수 있다.
소리 조지라는데
Creep colony를 만들면 creep을 퍼뜨릴 수 있다.
무시하고 hatchery 하나 더 짓습니다.
Creep이 없는 곳에 지을 수 있는 건 hatchery뿐이다.
가스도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, 테란 편 때 말했죠. 테란은 command를 띄워서 바로 옮겨야 되고, 오리지널 미션 할 때는 저그는 그냥 자원에 맞게 hatchery 하나 더 짓는 게 나아요. 음, 심히 위치가 좋지 않네요. 그나마 여기. 아, 저그는 초월체가 있고 초월체 밑에 정신체들이 여러 정신체가 있습니다. 다고스, 자스 이런 정신체들이 있는데 지금 플레이어도 정신체예요. 내가 지금 정신체로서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정신체 역할은 뭐냐? 저 번데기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래서 이, 이 번데기가, 번데기가 하나 생기니까 초월체가 이 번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로 하나 만든 거죠. 가스도 안 캐고 오겠습니다. 그래서 플레이어도 정, 플레이어도 정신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가 누군지는 알고 플레이해야 재밌잖아요. 그래서 열두 시 쪽에 멀티가 하나 있는데 굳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. 이 미션에서는. 드론 꽉꽉 채워 넣겠습니다. spawning 완성되면 sunken 지어주시고, 기다리니까 배치해야 되는데 가스 네 개 붙여주시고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드론 열여덟 개까지 찍을게요. 더 찍어도 될 것 같긴 한데.
반갑다. 나는 자스다. 나 역시 초월체를 섬기는 정신체다. 번데기와 하이브 클러스터를 위협할 수 있는 소수의 테란 잔당을 발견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놈들이 살아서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게 해서는 안 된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알겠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뽑을 수 있는 유닛이 저글링이랑 히드라밖에 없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글링 히드라밖에 없는데 어차피 어차피 적도 마린 골리앗 정도밖에 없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드론은 더 안 채워도 되겠네요. 이제부터 병력 뽑겠습니다. 히드라. 히드라 한 부대 정도 모이면 바로 러시 갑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챔버 있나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챔버 안 지을게요. 어차피 공격하면 끝납니다. 게임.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여기서 러쉬를 하실 때 열두 시 쪽으로 가셔서 여기로 가는 게 더 나아요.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여기는 뭐, 뭐 있나 해서 한번 봤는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딱 속업 사업 되면 갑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해라 드론.
네, overlord 하나 찍어주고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마린이 왔죠? 그냥 딴 데 있지? 아직 발업도 안 돼서 좀 느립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근데 히드라가 너무 귀여워.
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히드라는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overlord 하나 더 찍자. 하나 찍어놓긴 했지만 어차피 더 찍어야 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? 너 일 안 하고 있어? 뭐 하는 거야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속업 사업 되면 갑니다.
일해라 드론.
저 맨날 히드라, 히드라랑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히드라 열한 개, overlord 한 개, 그 dragoon 열한 개, 옵저버 한 개 이런 식으로 묶어서 컨트롤하긴 하는데 뭐 여러분 취향이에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확실히 자원 모임 속도가 좀 느립니다.
아, 뭘 비켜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한 번 됐죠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파워 벌려되면 갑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진화 완료.
됐어, 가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딴 놈이 뒤로 빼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안 돼!
일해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히드라가 짱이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왼손으로 계속 병력 찍어주시고. 레이스가 cloaking 안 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. 내려와. 내려와. 드라곤보다 훨씬 나아, 히드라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다 랠리 찍어놓으면 잘 오겠죠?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.
이제 overlord 찍을 때가 됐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쉬워, 쉬워. 첫 판이니까. 이렇게 타소니스에 있는 테란 잔당들을 몰아냈습니다. 네, 오메가 분대 연합의 잔당이라 나오잖아요. 그죠? 이제 퇴거. 왜 퇴거냐?
아주